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한 번 지면은 골드잖아. 말도 안 돼. 근데 제가 어제 시공에서 아나를 해봤는데 시공 아나 너무 재밌더라고. 아나 연습할까?
안녕하신가?
안녕하신가. 헉! 이거 에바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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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 이거 핵 이거 핵 이거 핵 이거 핵 이거 핵. <laughs> 안녕하신가. 어, 여기서 석양 각 재면 된다. 여기다 여기. 어, 이런 여기서 석양 각 재면 된다. 보고 있어야지. 안녕 안녕. 아무도 인사를 해주지 않았다고 한다.
파도가
<laughs> 님들 님들 나 석양 석양각 석양각 성강 아니 이거 파도가 친다 각 봐야지.
Surprise, motherfucker.
콤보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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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콤보겜. 음.
뛰지 마.
나이스. 저 되게 잘해요. 저 되게 잘해요. 저 되게 잘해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아우! 나의 쩌는 맥꾸리 실력 보여주지. 우리 팀 딜러 너무 못하네. 이 자식아 공, 공, 공을, 공을 쏴라 이 자식아. 공, 공격력을 줘라 이 자식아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파이어 파이어. 오 너무 아파 너무 아파. 야 미친 미친 미친. 와. 우리 팀 딜러 너무 못하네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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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진짜 좋은 점. 잠깐 멈추시.
나이스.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파이어. 나의 쩌는 맥꾸리 실력 보여주지. 제가 이 층에서 한번 석양 각을 한번 봐보죠. 뒤치기 탁 해가지고 뒤치기를 샥 해가지고 말이에요. 아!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뒤치기 안 할게요. <laughs> 미안해. 음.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조금 깔아놓으면은 이거 팩 heal pack 먹으러 왔, 왔다가 조금 몇 명 죽지 않을까요? 세 개가 최대인가?
나 자꾸 맥크리 하다 보니까 시프트가 자꾸 누르는 건 줄 알아요. 빠람빠람빠람. 안돼! 와칸다 포에버 써야 돼! 와칸다 포에버! 와칸다 포에버! 저 어디가 어디가 그거예요? 아니 궁극기 범위가 어디야? 와칸다 포에버 써야 돼! 안돼! 벽이 내려가면 반칙! 벽이 내려가면 반칙! 와우! 깔끔 깔끔 깔끔. 당연히 캐리해야죠 제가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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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핸조 대기 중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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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나이스! 그렇지 그렇지요.
보이지 않는
미안해 못 도와줘. 미안해 못 도와줘. 미안해 미안해. 저는 갈게요. 먼저 갈게요. 먼저 갈게요. 먼저 갈게요. 먼저 갈게요. 죽여 죽여 죽여. 어? 난 죽대? 나이스 깨졌어. 미안해 못 도와줘. 미안해 못 도와줘.
Surprise, motherfucker.
와가테쿄 쿠라야. 어! 나 트레이서 죽였다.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. 와가테쿄 쿠라야. 나이스. 오! 저 자요 저 자요 저 자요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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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거야. 뛰지 마. 치료가 필요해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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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빰빠라바밤. 공토르네 공타르. 맞으면 탈모 맞으면 탈모. 아! 모이라 탈모 모이라 탈모. 아, 살려줘 살려줘. 모이라 탈모 모이라 탈모. 제일 빡치는 상황이다. 오!
접근 금지. 접근 금지.
와!
오! 오! 눈 마주쳤어.
여기 방어구야.
여긴 비 없나요, 비? 아! 진짜.